자, 이제 함수의 몫의 미, 함, 함수에 대한 이제 미분법이 나오는데, 미분법을 몇 개를 배워요. 알겠지? 그거를 배워서 이제 끝입니다. 여기서 이제 끝인 거야. 알겠지? 끝나면 당연히 뭐 하겠어? 접선의 방식. 그 다음에 미분의 활용. 알겠어? 그래프 그리고 그게 다예요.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미분을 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 꼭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우리가 제일 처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배울 때, 맞지? 어릴 때 배울 때 맨날 눈높이 수학이나, 맞지? 구몬하고 막 하잖아. 굉장히 많이 연습하죠. 익숙해질 때까지. 맨날 고등학교 올라가면 안 해요. 왜 그럴까? 눈, 눈높이에 미적이 없어 그래? 아, 농담입니다. <laughs> 자, 자, 보세요. 어, 함수의 몫의 미분법인데 역시나 이것도 지금 증명이 되지만 그냥 갑니다. 보세요. y는 지엑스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알겠어? 이렇게 분모에 어떤 함수식이 있는 거야. 알겠지? 식이 있을 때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당연히 이걸 증명을 해야 되지만 어, 그냥 갈게요. 이거를 분모를 제곱을 해. 오케이? 한 다음에 마이너스 g prime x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원래대로 하면, 자, 원래는 이거 있겠죠? 지엑스랑 에프엑스가 있는데 됐어? 이거 나누었다 그 말이지. 됐지? 이걸 미분을 하면, 어이구 뭐야? 뭐야? 이걸 미분을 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제곱을 하고 f prime x의 gx 빼기 에프엑스의 g prime x 이런 구조거든요. 그냥, 그냥 받아들이세요. 자, 요거 이런 형태가 있으면 요게 요 구조거든. 근데 위에 거 같은 경우에 얘가 일이잖아. 야, 일이면 미분하면 뭐 돼? 일이면 미분하면 뭐 돼? 영 되죠. 영 돼, 이게, 이게 사라지는 거죠. 이게 사라지고 어차피 이게 일이니까 남는 게 이거 남는 거죠. 마이너스 g prime x만 남는 거죠. 알겠어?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외우셔야겠죠. 알겠? 외우시면 끝이야. 됐니? 외우시면 되고, 자, 외운다. 그 다음에 어, 탄젠트. 아까 전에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했잖아. 탄젠트 미분. 이건 어떻게 되냐면 탄젠트 시컨트로 바뀌어요.
탄젠트 시컨트. 이걸 어떻게 외우면 되냐면 탄 씨씨로 외우시면 됩니다. 하... 이게 무슨 말이냐. 탄젠트 뭐야? <laughs> 미안. 뭐 이걸 왜 적었어? 탄 씨씨로 외우는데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야. 그러니까 씨씨 됐나? 탄 씨씨니까 이렇게 외워. 탄 씨씨라고 외우면 돼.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고 반대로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야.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 봐봐. 탄젠트를 미분하면 뭐라고? 씨씨니까 어떻게? 시컨트 제곱 x다. 이렇게. 됐나? 반대로 이걸 잘 외우고 있어야 돼. 나중에 적분을 쓸 거기 때문에 시컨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x 탄젠트 x 이렇게 외우시면 돼. 그러니까 탄 씨씨를 외워라. 됐어? 그러면 코탄 코시 코시입니다. 아, 코탄 코시 코시 이렇게 외우시면 돼. 별로 안 어렵지? 됐어? 그럼 당연히 뭐야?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뭐다? 코시컨트 제곱 x인데 아까 내가 뭐랬어? C 붙은 거 미분하면 뭐다? 무조건 마이너스를 붙여라 했으니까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 뭐라고? 씨에스씨 제곱에 이렇게만 됐어? 나는 이게 좀 이상해. 아, 코시컨트 이렇게 할게요. 익숙치 않아서. 됐어? 책에는 이거 씨에스씨 이렇게 돼 있죠? 됐나요? 오케이, 돼 있고. 만약에 코시컨트 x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코시 코탄이 된다고요. 대신에 부호는 역시나 마이너스. 알겠지? 이렇게 적을게. 됐나? 이게 실질적으로 뭐, 네, 이것도 알고는 있어요. 중요하니까 알고는 있어야 되고, 나중에 뭐 극한 계산할 때는 뭐 이런 거 시컨트나 코탄젠트를 잘 안 쓰거든요. 그래, 그래도 미분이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요렇게 외우면 돼요. 탄 씨씨, 코탄 코시 코시. 그러면 까먹을 만한 게 전혀 없다. 알겠지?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을 하면, 자, 연습을, 이건 뭐 필요 없죠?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탄 씨씨? 솔직히 말해, 이거 한 개만 하면 되죠? 그렇지? 어차피 코탄 코시 코시니까. 됐어요? 자, 이렇게 돼 있죠? 됐나요? 책에서는, 책에서는 이거를 그냥 요 형태로 그냥 미분을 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지? 왜냐면 이게 습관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렇게 될지 몰라도, 자, 분자의 차수가 클 경우, 분자의 차수가 사 차고 분모가 이 차잖아. 분자의 차수가 크면 반드시 뭐 해야 돼? 차수 낮추기를 꼭 하셔야 돼요. 알겠지? 그게 기본적인 습관이야. 됐지? 이거 엄마 사랑, 아빠 사랑 해야겠지? 엄마 사랑, 아빠 사랑 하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이다. 이렇게 하셔야겠죠? 알겠어? 이게 기본이야. 자, y prime은 당연히 이엑스일 거고, 어이, 제곱해야죠. x 네제곱 마이너스 뭐다? 이, 어, 마이너스 어떻게 될까? 이엑스일까? 이는 어떻게 될까? 물어봅니다. 그렇죠. 사 엑스 이렇게 되겠죠. 여기 있잖아. 이는 그대로 있어야지. 이건 없어지지만 여기 이는 남아 있어야죠. 알겠어? 이해되시죠? 아니면 이거 일이라 생각하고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두 배를 해야겠죠. 됐어? 이렇게 해서 정답을 적는 거 연습하기. 됐죠? 이렇게. 됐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 y는 x분의 lnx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x제곱의 미분 그대로 빼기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겠죠. 제곱을 하고 미분, 오케이? 곱하기 그대로 빼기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겠죠. 됐어? 그러면 x제곱이 일 마이너스 lnx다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오케이. 자, 됐고, 어, 이 정도는 외워두셔도 괜찮습니다. 알겠어? 많이 나오는 식이기 때문에. 자, 잘 외우세요. 됐나? 돼 있죠? 뭐 이걸 역시나 쪼개서 하셔도 되고, 그냥 가면 어떻게 돼? 사인 제곱 x겠죠? 미분, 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인 x의 그대로 빼기 그대로 미분이 되겠죠? 맞나?
되고, 자, 이거 봐봐. 지루합니다. 왜? 내가 하고 여러분은 듣고 <laughs> 있으니까 지루하겠죠. 됐나요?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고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겠죠. 됐나요? 그럼 둘 다 마이너스니까 이건 마이너스 일일 거고 당연히 사인 제곱 x분의 마이너스 이겠죠. 됐나요? 됐어? 어? 맞지? 아, 이거 코사인이 아니네. 미안. 내가 틀렸네. 분배를 안 했네. 와, 틀렸다. 맞죠? 코사인 x죠. 이렇게. 네. 코사인 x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됐지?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x 마이너스 일이다. 되겠어요? 그 얘는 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죠. 맞지? 그럼 이건 일 빼기 x 일 플러스 코사인이겠지? 그래서 그 약분까지 일단은 책에서는 했다. 맞지? 우리가 수 이를 배워봐서 알겠지만 어 뭐 미분식도 좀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식을 구해서 뭐 하는 구조로가 대입하는 구조로 갈 거잖아. 맞지? 미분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어디서 멈출지는 여러분이 막 끝까지 가야 돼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알겠지? 적당하게 멈춰서 대입을 하는 방향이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이다. 알고 있지? 자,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 하면 까먹습니다.